안녕하세요. 태양바람입니다. 오늘 공기가 좋네요. 날씨도 좋고 좀 약간 쌀쌀하지만 여기는 경기도 광주시 도척면 지누리에 나와 있습니다. 땅은 약 이천구백십칠 평, 감정가가 이십일억에 나왔다가 지금 십오억 됐거든요. 약, 약 오십만 원 정도 됩니다, 평당. 그래서 이걸 내가 백오십만 원에 팔아보려고 나온 거거든요. 백오십. 과연 우리가 예측, 예측이 맞을 것이냐, 이제 그거에 대해서 한번 검토를 잠깐 해보면요. 이 땅은, 어, 계획관리입니다. 건폐율 사십 퍼센트, 용적률 백 퍼센트 미만 이렇게 될 수 있거든요. 근데 보시면 알겠지만 이거 땅을 보러 나왔어요. 이런 걸 조심해서 봐야 됩니다. 지적도 근침이라고 되어 있어요. 이것 때문에 시작이 됐다고 볼 수 있어요. 시작이 땅 조사를 하기 시작했죠. 올라오는 도로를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도로가 좀 엉망입니다. 근데 이건 이게 뭐냐, 계획도로예요. 즉 이 그림에 나오듯이 여기서 보면은 우리 땅이 이겁니다. 우리 땅이 요건, 요건데 요거를 도로가 있죠. 올라오는 도로가 엉망이라는 뜻이에요. 근데 이 도로가 계획도로가 이렇게 납니다. 이게 육 미터 도로거든요. 이 계획도로가 저 밑에 내려가면 사 차선 공사를 하고 있어요. 딱 가다가 잠깐 찍어주면 좋겠어요. 그 사 차선 공사 도로랑 닿는 거야. 그렇게 되면 현재 백만 원은 밑돌던 이 땅이 백오십만 원이 될 수 있다라고 저는 장담을 하고 있어요. 앞에 보시는 경관도 거꾸로 한번 볼까요? 경관도 저 정도 경관이면은 산세가 좋죠. 중간에는 차들이 지나가면서 밤에는 야경은 또 그런 대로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푹 튀었잖아요. 일단 전체가 확 튀어가지고 남, 남동쪽으로 다 보입니다. 이건 동쪽이고 이건 남쪽이거든요. 그러니까 남동쪽으로 시야가 다 펼쳐져 있기 때문에 뒤는 산이죠. 다 산이고, 여기는 우리가 한번 잡아서 직접 개발을 하든 팔든 하여튼 그렇게 하려고 하는데, 요것에 대한 구체적인 답변을 못 줘요. 공무원이 언제 도로가 완공된 데는 어, 답변을 못 주기 때문에 그 시간을 좀 더 한번 타이트하게 알아보려고 했는데 공무원들도 함부로 말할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일단 <clears throat> 용역은 다 내보냈으니까 그 나오는 대로 바로 시도할 것이다 라고 말을 이렇게 합니다. 이것이 일단 도로, 현재는 도로가 있어요. 일단 이 도로 가지고는 빌라는 못 짓습니다. 이게 뚫려야만 빌라가 되는 거예요. 이게 뚫려야만. 그것은 이제 유념, 유념하셔야 되는데, 그러면 기간이 이제 문제죠. 근데 우리가 이제 개인으로 받으면 이 년이 지나야 양도세도 많이 줄잖아요. 그래서 법인으로 받으면 물론 소득세를 내겠지만 그것은 한번 짚어봐야 되겠어요. 개인으로 받을 것이냐, 법인으로 받을 것이냐, 그건 좀 짚어보기로 하고, 여기서 와서 본 결과로는 토목공사비가 한 십오만 원 정도, 이런 이십만 원 이렇게 들 것 같아요. 참고로 저 밑에 하얀 집들 보이나요? 거기가 지금 분양이 다 끝났습니다. 저희가 백오십 세대 정도 분양을 했는데 하나도 빠짐없이 분양이 됐어요.
그러니까 전체적인 위치로 볼 때 여기가 거부당하는 지역은 아니다. 그것은 그걸 반증하고 있잖아요. 여기가 백오십 세대 정도가 돼요. 싹 다 나갔는데 내려가다 좀 찍어보려고. 집들이 괜 이쁘게 진 편이에요. 조금 너무 오밀조밀하게 진 것 같다고 경관이 안 보일 것 같은 단점도 있긴 합니다. 여기는 조금 고가 이렇게 있잖아요. 즉 고가 약간 고가 있으니까 층계별로 좀 져주면은 저렇게 답답하진 않을 것이다. 저기는 보시면 알겠지만 평지에다 진 집이잖아요. 거의. 저거는 네, 경관은 여기보다 떨어질 것이다. 이렇게 생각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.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결국은 이걸 잘 팔아야 되고 잘 사고 그래야 되는데, 우리가 보니까 두 명밖에 안 붙었어요. 최저가가 십오억 이천삼백이었는데 우리가 십칠억 육천오백을 썼고 이 등이 십칠억 천을 썼어요. 그러니까 오천오백만 원 차이가 났습니다. 다행히 일 등을 했어요. 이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광주에다가 도청면이야. 가격이 뭐 한 이백, 백오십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조건에 따라서 이백까지 가고, 어, 백오십도 가고 그럽니다. 물론 이건 집을 지을 수 있는 상태의 땅을 말하는 거야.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지만 여기다가 집을 질 수 있는 정도를 만들어 놔야 되겠지. 그러려면 저 첫날 내가 유튜브를 찍을 때는, 어, 한 십오만 원 정도를 예상했었는데, 음, 그 이하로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그 이미 앞에 집이 있잖아. 요새 중요한 게 도로, 그 다음에가 배수로거든요. 없으면 허가 자체가 안 나요. 근데 배수로 같은 거는 직접 연결을 시켜야 되는데 누군가의 사도가 있으면 도로는 쓸 수 있지만 배수로는 그 사람의 동의를 받아야 돼요, 요새는. 그래서 동의를 받으려면 좀 귀찮거나 아니면 돈이 또 조금 더 들어갈 수도 있는 일이라고 봐야지거든요. 그 대신 이게 있다는 얘기는 연결이 돼 있다는 뜻이야. 그러니까 그날에 십오만 원까지 봤는데, 어, 다시 가서 보니까 한 십만 원에서 십삼만 원 사이면 평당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요. 평당. 그럼 평당 가격이 올라가는 거잖아. 그럼 현재 이게 내가 십칠억에 받았을 때 계산을 한번 해보면 평당 육십일만 원에 받았어요. 거기다 십삼만 원을 더하면 약 칠십사만 원이 됩니다. 근데 그걸 내가 아까 저번에 얼마에 판다고요? 백오십에 판다. 토목비, 토목 끝내고 허가 끝내고 판다 이 뜻이에요. 근데 문제가 기존 도로를 놓고, 놓고 할 것이냐, 새로 또 도로가 뚫릴 거라고 했잖아. 뚫릴 걸 가지고 팔 것이냐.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움직이는 거야, 사람이. 움직이면 땅값이 올라가요. 내 땅에 손을 대고 뭔가 움직이면은 땅값이 올라가. 나도 미래를 보고 살 사람도 미래를 볼 거 아니야. 근데도 불구하고 그냥 놓여진 상태의 삶보다는 내가 뭔가 만져놨을 때 잘 팔린단 말이야, 이게. 그래서 만질 필요가 있는데 현재로는 빌라는 허가가 안 나니까 타운하우스 알죠? 미니 삼 층 요새 유행하는 거 있잖아. 백 평 잘라서 하면 약 삼십 채 집을 지을 수 있잖아요. 음, 그러니까 백오십만 원 하면 삼십, 사십오억 정도로 팔 그런 가능성이 있는 거니까. 지금 내가 십칠억에 받았으니까 여기서 평당 십만 원에서 십삼만 원을 들여서 평작업과 기초작업을 다 해놓고 허가를 받아놓고 판다. 그래서 타운하우스를 판다 이거야. 타운하우스. 빌라가 허가가 안 나니까. 타운하우스가 매력 있게 할 수도 있어요. 백 평 땅에다가 밑에 차지하는 건 삼십 평 이상 차지 안 하잖아. 타운하우스가. 삼십 평, 한 열다섯 평이나 이십 평. 민삼 층은 그냥 방 하나 정도 놓는 건 아니면 테라스 놓는 정도거든요. 그렇게 아주 이쁘게 요새 유행하는 걸로 샘플을 해서 진다면은, 한 채만 몇 을 진다면 내가 보기엔 일 년 안에 완판할 수 있다. 그렇게 생각하고 이걸 받았습니다.
원장님, 거기 빌라 허가가 안 나는 이유는 뭔가요?
아, 빌라는 도로가 일단 육 미터 이상이 돼야 되는데 이 도로는 중간중간에 사 미터, 삼 미터짜리 끼어 있잖아요. 그게 있으면 허가가 힘듭니다.
그러면 미래에 도로가 육 미터 도로가 뚫리게 돼 있잖아요. 그러면 미래에 빌라를 지으면은 수익률이 더 좋아지지 않을까요?
그렇죠. 근데 일단 허가가 안 나죠. 그럼 이 년이 걸릴지 얼마가 걸릴지 모르니까 그걸 기다려야 되는 시간과 그걸 따져봐야 되겠죠. 기다리는 게 옳겠냐, 아니면 타운하우스로도 뭐 결과를 낼 수 있다면. 난 요새 보니까 빌라보다도 오히려 타운하우스도, 예를 아까 얘기했지만 백 평 땅에다가 삼십 평 건물을 짓고 칠십 평이 남잖아요. 아, 텃밭을 만들어주고 잔디도 좀 깔 수 있다면 거기서 고기 구워 먹는 것도 스스로 만들 수 있잖아요. 그런 것이 또 요새 대-, 대세가 아닐까 해서 그렇게 지면은 사억대 후반에서 오억대 초반을 받을 수 있거든요, 집값을. 그러니까 땅으로 팔면 아까 말했지만 백오십, 어, 집을 지어서 팔면 사억대 후반 또는 오억대 초반까지, 어, 광주에서 잘 팔리고 있습니다. 다만 집의 외형도 중요하지 않아. 안에 인테리어도 중요하고, 요새는 거실에서 볼 때 이 지붕이 높아야 돼요. 한 사, 오 미터 쭉 뽑아줘야 돼. 그 집이 시원해. 요새 그 추세가 그렇거든. 그래서 테라스 만들어주고 바깥에 마당에 또 테라스 해주고 그러면 상당히 잘 팔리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죠.
그 영상에서 보면 지적도 근점을 유심히 보라고 하셨는데, 지적도 근점이 있으면 어떤 미련이?
그래서 잠깐만 용어가 바뀌기 때문에 우리 때는 그렇게 어려운 말을 안 썼고 그냥 기준점 이렇게 썼어요. 그래서 기준점이라는 뜻이에요. 기준점. 예를 들어서 서울 같은 때는 다 기준점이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. 그래서 측량을 할 때는 이 기준점으로부터 출발을 하는 거야. 예를 들어서 학교 다닐 때 우리 때는 기준, 앞에 키 큰 애가 기준 그러면 그걸 중심으로 방향을 잡았잖아요. 똑같은 거야. 기준점이 그거와 똑같은 거야. 근데 기준점이 있어야만 이 땅을 측량하는데 이게 몇 평이고 뭐가 나온단 말이야. 여기서부터 여기, 여기서부터 여기를 재는 거야. 그러면서 이게 모양과 형태가 딱 나오는 거거든. 하여튼 그렇다는 걸 알면 돼. 기준점이라는 거. 그래서 이런 게 잡혀 있을 때는 왜 유심히 보라 그러냐면, 뭔가 여기다 계획이 있는 거야. 그래서 기준점을 만들어준 거잖아. 이게 뭔가 하고 둘러보란 말이야, 주위를. 그래서 둘러본 거 아니야? 그러니까 아까 사 차선도 뚫리고 막 그런 거 아니야. 그리고 여기 도로 육 미터 도로까지 다 나온 거 아니야? 이걸 발견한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있을까? 그래서 우리가 두 명밖에 안 붙었잖아. 그지? 그걸 왜 그러냐면 땅 보러 갔을 때 그런 걸 세밀하게 살펴서 상상력을 동원해야지. 이게 딱 있으면 뭔가 시작했는데, 이거 뭐 있는데. 그래서 우리가 열심히 알아본 거 아니야. 알아보니까 아, 도로가 뚫리는 거잖아. 횡재를 만나는 거야. 열심히 노력해서. 횡재도 이렇게 상식이 있어야 횡재가 생기지. 아무것도 모르고 이게 뭐야? 이렇게 지나가면 아무것도 아닌 거지. 그래서 시청 가서 확인한 거 아니야. 그러니까 아까 같은 도면이 나온 거 아니야. 그렇게 부동산을 하는 거야.
그 영상에서 개인으로 받을지 법인으로 받을지 고민하셨는데 법인으로 받는 게 더 유리하지 않나요?
그래서 법인은, 난 그건 세금 때문에 한 얘기고, 법인은 일단 최하가 십 퍼센트 팔 때 말이야. 이렇게 내야 되고, 법인 회사가 크면 이십이 퍼센트를 내야 되죠. 그러니까 어떤 법인도 어떤 법인을 하느냐가 중요해. 매출이 많은 법인은 이십이 퍼센트를 내야 되고, 매출이 처음 있는 거라 조금 있는 하-, 법인은 십일 퍼센트만 내면 된단 말이야. 근데 이거는 우리하고는 이제 공동 투자를 시키잖아. 그럼 공동 투자가 몇 명이냐에 따라서 남는 이득이 천이백만 원 이하면 육 퍼센트밖에 안 내. 이백오십만 원 또 공제까지 받잖아, 일 인당. 그럼 이게 오 퍼센트대로 떨어진단 말이야. 오 퍼센트와 십 퍼센트 차이, 작은 법인이라 하더라도. 그걸 잘 생각해서 개인으로 받을 것이냐, 법인으로 받을 것인가를 연구하라는 뜻이지. 일 인당 남는 게 천이백만 원 이하는 육 퍼센트 미만이다. 이백오십만 원 기본 공제를 받기 때문에. 그래서 그 얘기를 한 거야. 음.
원장님은 저거를 백오십만 원에 판다고 확신하셨는데 어떻게 그렇게 확신하실 수 있나요?
음. 아, 그 옆에 그, 저, 지금 분양하는 데 찾아갔지. 찾아가니까 다 백오십만 원 받더라고. 뭘 다란 뜻이 뭐냐면, 우리 같은 view, 뒤엔 산이 있잖아. 적당한 경사도가 있지, 이렇게. 그러면 저 밑에 것들도 다 백오십만 원 해서 밑에 것들은 조금 더 가깝다고는 하겠지만, 우리 건 view가 더 좋잖아. 그 다음에 경사도가 더 집을 지었을 때 바라보이는 이 view가 훨씬 눈에 탁 트이지. 시원하고. 아까도 산을 봤겠지만 산이 넓게 펼쳐 보이잖아. 그런 장점이 있는 땅이 없거든. 그러면 같은 조건의 건물을 져준다면 뭐 거기보다 더 많이 받으면 받았지, 최하 백오십만 원은 받는다. 이렇게 생각을 한 거지.
원장님, 근데 만약에 진짜 만약에 백오십만 원에 안 팔리면 어떻게 해요?
야, 그래, 그 말대로 말을 하자면, 그들 순리적으로 받아들인다면, 우리나라 말에 진인사 대천명 그런 말이 있잖아.
사람은 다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그 뜻은 하늘이 이뤄준다는 거 아니야? 그러니까 세상에 안 되면 어떡하냐는 건 사람이 할 수 있는 영역 범위를 넘어간 얘기잖아. 나는 내 생각에는 땅이 view가 좋고 각도, 각도도 좋고 그런, 그런 걸 다 좋게 생각해서 다른 사람같이 똑같이 이쁜 집을 지어서 판다. 그리고 백오십만 원도 보수적으로 잡았다라고 생각을 했는데도 안 될 수 있다는 말을 내가 부정할 수는 없잖아. 안 될 수도 있다. 그걸 뭐라 그래? 아까 왜 진인사 대천명이야. 근데 본래 하늘의 뜻이 이루어질 때 신호가 있어. 뭐냐면 열심히 노력을 하는 사람한테는 좋은 복과 운이 돌아온다는 법이야. 그래서 운과 복은 어떤, 어떤 사람한테 오냐면 생각을 항상 평온하게 하고 적절하게 하고 합리적으로 행동한 사람한테 그 운과 복이 오는, 온다. 이렇게 나는 신념을 가지고 살기 때문에 그렇게 안 된다는 생각을 거기서 특별히 해야 될 이유가 나한테 없다는 거야. 최선을 다했고 좋은 터를 골랐고 가격도 합리적으로 했고 모든 게 과하지 않게 마음을 먹었다. 여기서 이미 하늘의 뜻은 이루어졌다라고 난 생각을 하고 사업을 하는 사람이야. 잘 이해가 가나?
네.
<laughs> 이해가, 이해가 안 갈 것 같아. 근데 이런 마음을 자꾸만 자주 먹다 보면 하늘의 뜻이 그대로 잘 와. 내 생각대로 다 돼. 그래서 지금까지도 이런 걸 하면서 뭐 백 번을 해서 구십 번, 구십오 번 이상 성공을 했다는 거는 그렇게 마음을 먹은 대로 된다. 그걸 스스로 믿는 마음이 굉장히 중요하다. 음, 그렇게 얘기할 수가 있어.
원장님, 그래도 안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.
음.
그런 사람들은 어떤 좀 마음을 가져야 될까요?
이제 그래도 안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그 그래도 성공하는 사람들 곁에 오래 있으면 자꾸만 변해. 그래서 존경할 줄 알아야 돼. 그 사람 마음에 처음에 들어가야 될 마음이 뭐냐면 부정적인 사람들 마음에 존경하는 사람이 생겨야 돼. 존경하지 않고 아유 저거 재수, 재수 좋아서 됐을 거야 이거. 이렇게 생각하면 참 평생 안 돼. 저 사람한테 뭔가 남다른 점이 있어서 성공할 거다. 이렇게 해서 배우는 마음이 있는 사람은 있다면 그 사람은 그 성공하는 사람 옆에서 오랫동안 지내면 자기도 모르게 물이 들어. 우리가 나무 숲에 들어가면 그 자연의 느낌을 다 한 세 시간, 네 시간 지나면 좋대잖아. 그걸 받듯이 성공하고 훌륭한 사람 밑에 가면은 그걸 자연으로 배우게 돼 있어. 자연, 자연의 이치와 똑같은 거야. 그런 생각을 하는 사람은 그런 사람을 골라서 옆에 가서 오래 같이 있으라. 음, 그러면 된다. 이 생각.
원장님, 근데 이게 불허가가 났잖아요.
음. 그러니까 이게 좋은 땅일수록 불허가 나는 거야. 그러니까 주인이 좋, 좋다고 생각하면 절대 안 뺏겨. 마지막 가서라도. 그래서 나도 이거 채권을 보고 들어갔는데 채권이 그렇게 불안하진 않았어. 채권이 총 이게 삼십구억이나 있었단 말이야. 그럼 이거 절대 갚기 만만치 않을 것이다 했는데 근저당 일 순위가 임의경매에 집어넣은 거 아니야? 아니구나. 아, 그렇구나. 이 순위가 집어넣은 거야. 삼억밖에 안 되거든. 갚은 거지. 갚고 일 순위한테는 가서 걱정하지 마라. 이자 잘 낼 테니까 몇 달 이자 줬겠지 또 이자도. 그래서 해결을 한 거니까 좋은 땅일수록 먹기가 힘들다.
좋은 땅을 찾아보겠습니다.
음. 수고했습니다. 예, 예.
감사합니다.